아, 할 것도 없고 이거 뭐 해야 되나? 참 요즘은 과속도 안 하고 이렇게 평화로워서 말이야. 아, 저 차 뭐야? 아이보시오, 흰색 차 세우시오. 아니, 저 흰색 차 어디서 과속을 해, 저거 차.
아이 새끼야. 아, 근데
야, 너 거기 안 서? 가에 세워, 흰색 차.
내가
거기 흰색 차 쿠페. 가에 세우시오.
에이씨 모르겠다. 에이씨. 에이.
이봐, 자네 차에서 순순히 내려.
에이.
그렇지, 잘한다. 좋아, 신분증 꺼내.
여기요.
이봐, 자네는 아니, 이 도로 일반 도로인 거 모르겠나?
몰랐습니다.
몰랐어? 아니, 여기 딱 봐도 일반 도로잖아. 어쨌거나 이 일반 도로에서 헛짓하지 말고 과속하지 말고 어서 서명해.
예.
자, 여기 장부.
다쳐 이 새끼야!
아, 아, 아.